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경인양행 한번 볼게요. 경인양행 현재 시점에서 그 좀 전에 황 대표가 수렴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경인양행을 보게 되면 이 종목을 추천해주거나 좋으니까 사자 나쁘니까 팔자 이쪽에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지금 경인양행은 수렴 구간에 들어가고 있음을 알 수 있다는 것을 한번 설명해 볼게요. 그죠? 어떤 면에서 그러냐면 일단 에, 월, 월봉, 아, 일봉을 한번 볼게요. 아래 차트가 요게 일봉이죠. 요게. 예, 요거 위에 있는 게 월봉이고 그 다음에 주봉인데 일봉을 한번 보게 되면 여기를 볼게요. 저점을 이렇게 고정을 시키죠. 보세요. 이렇게 또렷하게. 그리고 작년 코로나 때 삼월에 이 자리를 넘어가면서 에, 여기 지지 형태를 자꾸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또 내려오면 지지하고 있고 지지하고 있고 지지하고 있는데 깨질 않고 머물러 있죠. 여기서. 그러면서 뭔가 이 자리가 거래도 되게 많아. 이 가격대가. 근데 지난번에 구천 원에서 만 원대 거래도 많았어요. 이렇게. 그러면서 끊임없이 거래가 줄면서 바닥이면서 계속 관심권에 멀어지는 척하면서 어떻게 돼요? 계속 기죠. 이 얘기는 이 경인양행을 바라보는 투자자가 됐던 제삼의 세력이 됐던 하여튼간 바라보는 모든 사람의 공감대는 지금 뭔가가 에, 위로 갈 만한 모멘텀, 꺾을 만한 모멘텀이 없으니까 그런 거죠. 그럼 이 순간에 어떤 사람은 야 이건 못 가라고 던지는 사람이 있고요. 이 끄는 기간 동안 아 무슨 소리야 얘는 갈 거야 라고 이렇게 지지하는 사람이 있겠죠. 그러니까 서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못 가, 가, 못 가, 가, 못 가, 가, 못 가, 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못 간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계속 버려나가는 거죠. 간다라고 생각하는 계속 모아가는 거고요. 이렇게. 네, 그런 관점으로 보게 된다면 얘가 일단 횡보하는 상황에서 머리를 들어준다는 것은 의미 있어지겠죠. 반대로 꺾어진다는 것은 누군가는 이제 버렸으니까 버리려고 하는 애들이 강한 거니까 어떻게 돼요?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 다음부터 무너지겠죠. 반대로 이제 모았어 모았어 그럼 뭐 이번엔 가야지라고 하는 게 모멘텀 있거나 뭔가 있으니까 들어서 올리겠죠. 이렇게 공감대가 형성됐든. 이 수렴과 그래서 수렴과 수렴이 맞히는 그 끝지점은 되게 의미가 있는 거죠. 자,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월봉으로 한번 가볼게요. 우상향 추세선 인일 안쪽이 이렇게 형성됐다가 이렇게 한번 틀었죠. 강하게 이렇게. 그러면 이 부분을 유심히 보게 되면 여기가 머리가 될 수 있고요. 그죠? 뚫어놓고 여기 지지하고 올라갔고 여기 빨간색 또 지지를 하죠. 이렇게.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이게 벗어나냐 안 벗어나냐. 근데 반대로 보게 되면 여기 가격대 보면 여기 이 가격대 또 저항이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럼 가격을 보게 되면 예, 팔천 원 선에서 저항 있는 거고 아래쪽, 아래점을 보게 되면 삼천, 육천, 육천사백 원대 지지가 있는 거죠. 그럼 다시 한번 이렇게 예, 지우고 정리해보면 이렇게 육천사백 원대, 육천 원대 링크 있는 거고 여기 팔천 원대 저항 있는 거죠.
음, 죄송합니다. 재채기가 나와서. 자, 그래서 요렇게 팔천 원대 저항과 육천 원대 초반에 저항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얘는 경인양행 이렇게 수렴하는 형태가 되고 있지 않다는 거죠. 좀 전에 이 설명을 했죠. 그래서 얘는 지금보다는, 지금보다는 머리가 들어줘서, 머리가 들어주고, 머리가 들어주고 올라가려고 의지가 있고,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놀고 지지하는 형태가 나온다면 여기서 거래가 이렇게 터져주면 일단 만 칠백 원의 고가에 대한 도전, 그 다음에 이 만 천 원에 대한 고가의 도전뿐만 아니라 이렇게 우상향의 흐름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흘러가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고 있죠. 그러면 올라온다면 어디까지 열리면 가격대를 보면 여기까지 열리는 거죠. 얼마? 만 이천오백 원까지 열리는 거죠. 지금 칠천백이십 원이니까 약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열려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죠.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이렇게. 그래서 얘는 수렴의 구간에 지금 들어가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에, 경인양행 지금 사냐, 파냐, 뭐 기대하냐 이게 아니고요. 황 대표는 이런 논리로 가는 겁니다. 만약에 머리를 들기 시작하면 여기는 깨면 안 되겠죠. 여기를. 여기를. 누군가가 여기를 지키면서 올렸죠. 여기를. 이 가격대를. 그러니까 올라가주면 얘가 서서히 이렇게 우상향으로 한 그림을 가지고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걸 타고 가겠죠. 이렇게 끊임없이 이렇게. 이렇게. 그래야, 그래야 부담이 없는 거죠. 만약 이렇게 무너지게 되면 올라와도 이게 부담이 되는 거죠. 이게 다. 그러니까 그거를 에, 안고 가느냐 아니면 가지고 떠안고 가느냐 이렇게 차이가 있는 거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경인양행 그런 측면으로 지금 본다 그러면 수렴 구간에 놓여 있는 것은 분명한 것 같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좀 기다렸다는 게 낫겠죠. 이런 거는 하더라도 이렇게 넘어가는 거 보고. 자, 여기서 에, 다시 한번 경인양행 에, 볼게요. 에, 연봉 한번 볼게요. 연봉. 그래서 자, 연봉 데이터 값이 천구백구십오 년서부터 약 한 삼십오 년간의 데이터 값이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이렇게. 현재 이렇게 보이죠? 뭐 이렇게 당겨서 보니까 이렇게 이천칠 년, 오 년, 육 년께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타고 올라감이 눈에 보입니다. 이렇게. 에, 이 부분은 작년 코로나 때 모든 종목이 다 그랬듯이 아래 꼬리가 살짝 있죠. 약간 그 뭐라 그럴까요? 왜곡 현상이 좀 일어난 그림이 나온 거죠. 특수한 경우가 발생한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지지저항 여기가 뚜렷하게 보이죠. 육천 원대 이렇게, 그죠? 여기가. 그래서 여기가 강한 저항이었었고요. 그죠? 너무 크니까 줄일게요. 강한 저항이었었고요. 여기 지지하 저항, 지지 교차하다가 저점 안 깨고 흘러가다가 어떻게 돼? 그러니까 올라갔다 지지하고 쭉 올라갔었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안착에 간, 예, 위쪽에 안, 갇혀있는 형태가 됐죠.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는 일 번, 이 번, 삼 번 이 구간은 지켜줘야겠죠. 여기가. 얘는 이렇게 이 위에서 돌아가 주는 게 낫겠죠. 돌아가려면 이렇게. 그런데 여기 보시면 여기가 팔천 원대를 약간, 현재 칠천백 원이잖아요. 팔천 원대 오게 되면 넥자리가 하나 형성돼 버린 거죠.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저항대 있고 지지대 있고 이 안에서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벗어나줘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게 이제 팔천 원 넘어가주면 괜찮은 모습이 나올 거고, 아예 빠져서 여기, 여기 밑에 나와서 여기 지지하는 형태가 나오면 차라리 낫겠다는 거죠. 이렇게 지지하는. 차라리 이렇게 하든가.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 여기 예, 노란 십이 번 아니면 노란 십삼 번을 뚫고 안착을 해서 비쌀 때 하든지, 아니면 내려와서 싸서 지지하는 형태를 보고 이렇게 벗어나면 손절할 생각을 하고 여기서 승부를 걸든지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중간에 들어가게 되면 애매해집니다. 항상 애매해집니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왔다 갔다 하면서 갈 것 같은데 안 가고, 안 갈 것 같은데 주저하고 막 그런 형태가 되면 어떻게 돼? 진이 다 빠져버리죠. 지금 경인양행을 수렴하는 과정 속에 있는 것을 가장 이상적이게 눈에 잘 보이기 때문에 황 대표가 얘기하는 거지, 경인양행을 산다, 팔자, 뭐 좋으니까 사자, 이거 차원에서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지극히 여러분들 그냥 참고사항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황 대표가 얘기하는 것을 종목 추천이 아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다시 그림을 그리게 되면 이런 내용입니다. 이렇게 여기 육천 원 부근, 그 다음에 고점이 낮아지고 있지만 여기 매물대, 그 다음에 열리고 이렇게. 그러니까 아예 여기 내려와서 지지하는 모습을 하서 하든지 아예 안착을 해서 하든지. 그래서 이렇게 번호가 일 번, 이 번 요 부분이 의미가 있지 않겠냐는 거죠. 황 대표한테 이걸 해보라 그러면 저는 지금 상황에서 안 합니다. 이거 내려와서 여기 확인하고 차라리 이렇게 돌아가면 한번, 그 다음에 아예 올려놓고 지지하면 그렇게 하지 중간은 잘 안 합니다. 왜냐하면 원칙을 지키려고 하는 것으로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